안녕하세요, 방카입니다. 야생생존기 해볼 건데요. 정신 없어요, 지금. 때리기가 뭐지, 근데?
그냥 툭 치면 되잖아, 어차피.
몰라, 때리기라는 인챈트가 있어.
어?
때리기. 내가 이거 할 때
어디? 그러네.
전에 한번 해봤, 해서 최다 인챈트랑 해봤는데 뭐 때리기라는 게 있어갖고
놀랬어?
많이 신기했어. 난 근데 우리 싸우는 건 언제 할까?
싸우는 거 나도 인챈트 해야지.
빨리 다이아 캐.
싫어. 좀 오래, 오래 해야지.
내가 다이아 캐서 나 다이아 세트 맞춘다 그거.
그래. 왜 형 거 안 떠?
내가 막았나? 아니네. 비어가 좀 렉 걸린다. 잠깐만요. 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야생생존기 오랜만에 됐죠?
세상에 얼마나 오랜만인데. 유민이 형아 갑자기 왜 내 외통에서 안 나오냐고 막 짜증내는 거니.
<laughs>
그냥 빨리 다이아 캐. 다이아 5개 캐면 끝이야.
이거 그냥 인챈트 말고 그냥 계속 하자.
실행. 실행. 나중에 대결 한번 해야지. 야, 우리 이런 거 해볼래? 막 미니게임에서 막 아티스트 있지. 몇 분 동안 누가 더 많이 잡는지.
형 대결도 하고 딴 것도 할래?
나 이거 와봐.
열심히.
나 이거 맨손하고 활 차이 해보자. 지금 내가 맨손 한번 더 때려볼게. 몇 칸 달아?
잠시만 다시 때려. 잠시만 한 번 더. 못 봤어. 한 칸 반.
맨손인데? 이건?
아.
몇 칸 달았어?
잠시만 떨어져가지고 몰라. 죽이지 마. 나 죽을 것 같아. 두 칸밖에 안 남았어.
한번 때려볼까?
안 돼!
황금사과 있음.
나 없어.
피 채웠어?
아니.
언제 줄까? 왜 먹을 거 있어?
형아.
먹을 거 있어도 안 채워져.
그래? 먹어봐.
이게 거기 걸리. 피 안 채워져. 굉장히 좋네. 너 그거 먹었냐?
아니.
먹었잖아!
아니야, 이거 왜 먹나 내 집 봐봐.
놈들아.
아, 내 거야! 이거 진짜 죽인다.
한 칸 남았어!
뭔가 누가 나 때리래. 한 대 때리면 내가 널 죽이겠다.
형, 비켜. 비켜! 가게로 가야지.
양주 살 거 있으면 와.
너무 형도.
나 한번 동물로 실험해봐야지. 진짜 이 때리기가 아픈 거야? 뭐지? 야, 이 신기한 인챈트야. 거의 때리기라는 게 붙었는데 그 때리기가 뭔지 모르겠어. 아, 왜? 빨리 비 그쳤으면 좋겠다. 닭이 한 방에 죽는다면 좋은 거야. 안 죽는다면. 때리기도 안 좋은 것 같은데 이거?
그 활에 붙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활이 붙어져. 내가 인챈트 해봤는데, 아니, 인챈트 해봤는데 막 때리기란 게 있더라고.
활에 더 붙어져? 근데
그래갖고 막 책에도 떠서 막 그걸 질렀지. 그래 붙였어. 뭐지 이거? 야, 무한 나와야 되는데 근데. 농사를 크게. 잠깐 망했다. 농사를 크게.
개구리 소년.
농사소년. 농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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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사. 이게 싸울 때 쓰는 거고. 신속 포션 만들어놔야 되는데.
개구리 소년. 아, 맞다. 나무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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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16개밖에 없어.
개구.
응.
형, 나는 나무 종류하고 음식, 아니, 동물에서 나오는 것들, 그리고 농사에 필요한 을 줘. 가야겠다.
힘 포션 있나? 나 이게 싸우는 거 언제 해볼래? 오늘 싸울래? 내가 인챈트는 쓰게 해줄게. 오늘은. 해볼래 말래? 난 일단 오늘 싸워보자. 난 상자는 열지 말고 황금 상자 쓸 생각 아니야 오늘은. 알겠지? 쓰려면 오늘만 인챈트 할게 해준다. 그리고 인챈트는 상자 아래 있어. 난 인챈트만 쓰게 하고 몇 시에 싸울래? 그러면 4시 30분에 싸우자.
싸운 다음에 뭐 하게?
응? 싸운 다음에 이긴 사람은 뭐 할까? 금코인 몇 개, 한 세트 주기? 어때?
아니, 한 세트 말고.
그럼?
17개.
17개밖에 없나? 아니, 17개 너무 작아. 32개.
뭐야? 싫어, 그럼 나 안 해.
네가 져서?
17개를
아니, 그건 너무 쓰레기잖아. 그럼 나 그냥 인챈트 못 쓰게 해준다.
1200, 1800. 야, 이거 많구나.
이제 잠깐. 힘포션인 줄 알았는데 저거. 가스트 눈물이 재생이었네. 황금 사과는 쓰지 말고 포션만 써야지. 황금 사과 너무 사기야. 응, 레드.
이상한 포션인가 평범한 포션 있지. 그걸로 해도 돼. 평화지? 형, 지금 평화 맞지?
아니, 힘이지.
아, 그래? 방금 바꿨지?
아니.
뭐야?
아니, 인챈트!
아니, 막대기 하나만 빌려갔어.
아, 그냥 나무 니가 캐야지 왜 나 그걸 훔쳐가, 도둑. 두창용.
인챈트 어딨어?
아래 내려가는 거 알잖아, 너.
아, 내려가야 했어?
두창용 평범한 포션! 힘 포션은 뭘로 만들었지?
자,
야, 너 힘 포션 뭘로 만들었는지 알아? 뭘로 만들었더라?
평범한 포션으로 만드는 거 아니야?
아니, 힘 포션은 어떤 재료를 썼지? 때리기 활! 때리기 활! 덤벼라, 때리기 활이다! 활! 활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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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역시 나의 활대기.
아니야, 나 청금석 없는데?
아래 상자 뭐 없어?
어, 있다.
턱, 턱, 턱. 2편을 기대해주세요.
나 레벨 없어서 못.